자, 옷을 입혀서 옷걸이에 거시든 마네킹에 입히시든 이렇게 입혀 보십니다. 그러면 원단의 무게에 따라서 또 바느질의 상태에 따라서 이 길이가 원래의 의도했던 바와 달라지게 나올 수 있습니다. 분명히 완성선, 얘는 완성선에 그대로 재단을 하고 얘도 이제 접어서 다려놨으니까 얘가 완성선인데 벌써 1cm가 차이가 나죠. 겉감의 무게에 따라서 실제로 완성선이 달라진다. 자, 그러면 얘가 요 끝에 가게 해서 적당히 이렇게 겹쳐지게 하는 방법도 있죠. 이렇게. 근데 이제 이 옷은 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겹쳐져서 하지 않고 제가 요 안으로 밀어 엮는다 했습니다. 자, 밀어 엮는다. 그죠? 요렇게 했을 때 벌써 여기서 차이가 나게 되죠. 원래 했던 것보다 얘가 조금 1cm 정도 부족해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겉감이 원래 재봉선에 맞추면 겉감이 놀게 되는 거죠. 자, 옷을 이렇게 놓고 보시면 겉감과 안감의 무게에 따라서 여기 길이들이 차이가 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원래 실제의 재단과 최종적으로 떨어지는 그 길이가 차이가 난다고 했죠. 그래서 원래는 이 부분을 가위질을 안 하거든요. 이 부분을 안 하고 맞춘 다음에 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우리는 가위질을 했기 때문에 여기를 놔 보니까 이렇게 놔보니까 얘는 제가 다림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겨 올라갔죠. 무게도 차이가 나고 하다 보니까 원래는 이 선에 여기 트임선에 여기에 부분이 딱 요렇게 와야 맞는데 무게 때문에 얘가 처지고 얘는 당겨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한 1.5cm 정도의 오차가 생기게 됩니다. 오차가 생기게. 그러면은 이제 이 상황에 맞추어서 얘를 처리를 해야 되겠죠. 다행히 겉감도 가볍고 이게 안감도 같은 무게다 하면 이런 현상이 안 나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의 상황을 맞추어서 해야 됩니다. 요 부분, 요 자른 부분, 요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맞춰준다면 길이에 준해서 크게 오차가 안 생기겠죠. 여기 그러면 바이어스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번 더 칩니다. 한 번 더 쳐서 여기는 박아주고 여기는 요 바이어스로 해서 감침질을 해간다면 떨어지는 무게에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옷을 핏이 내려오도록 해줄 수 있는 거죠. 겉감이 가볍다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무겁다면 이런 오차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거 안감을 할 때 이렇게 미리 잘라내지 않고 딱 분리해 가지고 처리만 해놨다가 길이를 재어보고 이 부분을 절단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제가 요거 길이, 무게에 의한 길이 차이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이거 분명히 같이 재단했는데 왜 이렇게 차이 나지 해가지고 처음에 한 그 코트들, 초창기에 했던 코트들이 이런 차이들이 많이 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무게 있는 옷들을 할 때는 길이를 재어서 딱 이렇게 해놨을 때 마지막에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앞으로 좀 돌려볼게요. 우리가 안단을 이렇게 해줬죠. 안단을 좌우에 안단을 했으면 바깥에서 봤을 때 지금 선이 없이 깨끗하게 나왔는데 얘들이 이렇게 벌렁거리죠. 벌렁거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전체적으로 뒤집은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감침질을 해줍니다. 그리고 어깨 쪽, 소매 쪽 이런 부분에도 부분적으로 실고리를 활용해 가지고 다 고정을 서로 시켜줍니다. 그럼 제가 어느 부분에다가 해야 되는지 다시 이 옷을 뒤집어서 표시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안단 부분이겠죠. 안단 부분에 이렇게 길이 맞춰서 했습니다. 이 부분을 대충대충 시침을 뜨십니다. 시침입니다. 시침. 감침이 아니고 얘는 시침을 해서 우리가 감침하는 동안 움직이지 말라고 핀으로 하면 좀 힘드니까 여기까지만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시침을 해 놓으시고 밑단이 이제 연결이 안 됐으니까 얘를 이렇게 넘기시면, 여기 시접선이 나오죠. 요 시접선을 요 겉감의 심지와 함께 감침질을 하십니다. 되도록이면 겉감의 원단색과 동일한 색으로 해주시면 좋겠죠. 심지와 여기 심지와 원단 조금만 겉에서 당겨지지 않을 정도로 거의 심지만 하신다 보시면 돼요. 거의 심지. 요 누가 확 옷을 잡아 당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짝 당기지 마시고요. 바짝 당기면 겉감에서 웁니다. 바짝 당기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감침질을 쭉쭉 해 가시면 이제 겉에서 표시가 전혀 안 나죠. 전혀 안 나죠. 근데 고정은 돼 있고 겉에서는 전혀 표시가 안 나고, 원단 말고 심지, 원단 말고 심지를 이렇게 펼쳐서 우리 이제 시침 해 놓은 거, 시침질 안 하면 안 되느냐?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해 놓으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심지만 뜬다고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전면 심지가 전체적으로 다 있는 게 편리하다라는 게 이런 이유에서죠. 이렇게 해서 어느 부위까지 가느냐, 저 끝까지 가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단추단이 있는 부분까지 그런 식으로 가십니다. 제가 이제 실이 짧으니까 일단 요 실 되는 데까지만 하고, 너무 잡아당기면 안 되십니다. 자, 어디까지 하느냐, 요 직선들 쭉 다. 그래서 곡선 할 때쯤 되면 적당한 선에서 끊으시면 됩니다. 요 시침을 해놨으니까 위치 딱 잡아졌죠. 그러면 좌우 다 모두 다 해주시면 겉에서 봤을 때는 전혀 여기죠. 그런데 전혀 표시가 안 나게 고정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또 고정해 줘야 될 때가 어디냐면은 소매 쪽. 소매가 옷을 입다 벗다 보면은 옷에 따라서 딸려오는 경우가 있죠. 물론 저 소매 끝에다가 시보리를 해줬지만, 자, 소매를 보겠습니다. 옷의 어깨에서 이렇게 소매 쪽 이렇게 만나죠. 하면 여기는 자유롭게 두셔도 되고요. 여기에 서로 간에 딱 붙이진 않고 약간 움직임이 있을 수 있도록. 아이고. 원래는 이제 여기 같은 색실로 해줘야겠죠. 검정실을 했다면 검정실, 제가 여러분한테 잘 보이라고 이렇게 해서 실고리를 만드십니다. 그래서 여기 실고리는 너무 안 길어도 되거든요. 한 2, 3cm, 2cm 정도만 하셔서 여기 어깨에 시접 부위하고 한 땀 떠서 이렇게 이어주십니다. 자, 그러면 어깨점을 했다 하시면 이제 겨드랑이 점에도 똑같이 해주십니다. 실고리를 겨드랑이 점에다 잡아 주시고요. 겨드랑이 좀 잡고 나면 요쯤에 중간쯤 어디에 여기도 실고리를 요만치 해서 이렇게 위아래로 살짝 살짝 움직여도 되게 한 3, 4cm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잠깐 움직여도 되게끔 해주십니다. 그러면 소매에 어깨, 겨드랑이, 옆선 실고리가 나왔죠. 그럼 좌우 다 그렇게 해주시고 할 거 많습니다. 중심에 안단을 요렇게 놨을 때 요쯤에도 실고리를 해주시고 안단, 안감, 여기 본판 여기도 요 시접선에다가 이렇게 실고리 해주시고 요 밑단 있죠? 밑단하고 여기 가는데 중간쯤에 또 어느 정도 길이를 해서 실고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할 게 진짜 많다, 그죠? 예, 코트류가 돼버리니까 이런 일이 많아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길이를 재어 봤더니 이렇게 재단을 해서 재봉을 해서는 안감이 길이가 안 나오더라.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바이어스를 요렇게 쳐서 이 부분에다가 최종적으로 저 안감을 달아주겠습니다. 그 나머지 부분은 모든 처리가 끝난 후에 여기 공구르기로 해서 밑단을 다 처리를 하겠습니다. 자, 실고리도 해야 되고 뭐 바이어스도 쳐야 되고 할 일이 많죠. 자, 실고리 만들어서 각 위치에 다 하시기 바랍니다.